하이와요, 유우양입니다. 오늘 DLSS 패치를 했죠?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일단 패치가 한두 개가 된 게 아니라 좀 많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패치 내용을 좀 같이 보면서 어떤 게 패치가 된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해요.
하요하요.
일단 DLSS 기능이 추가됐어요. 설정에서 그래픽에서 여기 보시면 DLSS 기능이 추가되는데 이게 4K가 아니면 퀄리티하고 밸런스도 off 이렇게 세 가지만 뜨고, 그 다음 4K 해상도면 퍼포먼스 울트라가 이렇게 두 가지가 더 추가적으로 뜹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거 off를 해야 이게 뜨는데 요 2배율 샘플링 돼 있으면 이게 안 뜰 거예요. 그래서 2배율 샘플링 돼 있으신 분들은 끄기로 해놓고 바꾸셔야 되고요.
넘어갈게요.
리볼버가 나왔습니다. 권총 리볼버가 나왔는데 두 칸짜리랑 한 칸짜리 이렇게 리볼버 두 개가 나왔고요. 하나는 리볼버 전용 탄을 쓰고 JHP 뭐 이런 거 탄을 쓰는데 예거가 한 총알을 팔고요. 요렇게 네 종류. 보면 2레벨 세 종류가 팔고 예거 3레벨 한 종류가 팔거든요. 지금 아직 그 관통력이 안 떴는데 보나마나 JHP 얘가 가장 관통력이 좋겠죠. 그리고 보통 관통력이 낮은 탄들은 특징이 뭐가 있냐면 여기 보면 가벼운 출혈 발생, 과다 출혈 발생 확률이 더 높고 그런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이게 40% 있고 있죠. 얘 같은 경우에는 립탄처럼 아마 좀 더 데미지 탄일 수도 있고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보면 출혈 확률이 굉장히 낮죠. 그래서 무슨 탄인지 모르겠는데 FMJ면 보통 그 관통력이 높은 탄에 속한 편이죠. 그래서 할로우 포인트, 이건 이 보통 이름이 보통 다리메타 탄이 할로우 포인트라고 쓰고 FMJ는 보통 관통탄이 쓰고 나머지는 좀 잘 모르겠어요. 이름만 봐서는. 근데 제 생각에는 얘가 가장 관통력이 좋지 않을까. 비싸게 파니까. 아니면 얘도 생김새가 약간 립탄 닮아가지고 다리메타 탄일 수도 있어요. JHP도 할로우 포인트예요? 아, 그래요? 아, 여기 써있네. 그럼 얘도 다리메타 탄이네요. 그럼 결론은 풀 FMJ가 그 제일 관통탄인데 제가 말했을 때 얘 관통력 높아봤자 2클 3클일 것 같아요. 약간 그 엄프도 FMJ 탄이 관통력이 낮죠? 그래서 사실상 다리메타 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 얘 같은 경우에는 AP6.3 고구마탄, 요게 들어가는 탄입니다. 총입니다. 이렇게 6발 6발 들어가는 총이고, 그 다음 총의 가격은 8,200원.
14,000원이고, 그 다음에 내용물을 보면 MOA가 좀 많이 낮아요. 그래서 정확도가 좀 많이 떨어질 것 같고, 유효사거리도 70m라서 좀 별로일 것 같아요. 이런 식이고, 장전은 이렇게 한 발 한 발 하네요. 그 다음 이건 조그만한 버전. 좀 핫하나네요. 난 여기 샀는데 여기가 맞네. 예, 핫하나요. 관련 파츠가 없는지 한번 볼게요. 레이저 사이트 달 수 있고 없네요. 여기에 레이저 사이트를 달 수 있다. 여기는 못 단다. 한마디로 결론, 볼트 액션 권총이 생겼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인듀 만렙이 너프 먹었어요. 스태미나하고 회복력이 좀 너프 먹었고, 그 다음 퀘스트 지역별 정렬 가능해졌고요. 여기 이렇게 클릭하면 지역별로 정렬 가능해졌고, 그 다음 로그 AI가 향상됐다고 하고, 타킬라도 향상됐다고 하고, 그 다음 1캡 변경 기능이 생겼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경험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replace라는 게 생겼는데 보면 우호도가 마이너스 0.06, 성공했을 때 0.02인 걸 생각하면 우호도를 위해서는 절대 하면 안 되겠죠. 돈이야 뭐 상관없고, 경험치를 벌고 싶은데 못 깨겠는 퀘스트고 우호도가 넘쳐 흐른다. 그때 하는 용도 같아요. 약간 61에 카파 가는 용도. 그 다음에 로딩 중에서 환경음 안 들리게 패치, 별 시답잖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총을 들고 잡는 1퀘가 추가됐습니다. 여기에 무슨 총 MP5를 들고 scav 5kill 이런 PMC 5kill 이런 식으로 퀘스트가 생긴다고 하고, 그 다음에 유캐브한테 죽으면 원래는 유캐브 아이디에 신고 버튼이 떠서 유캐브인지 체크했잖아요. 이제 본캐 아이디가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점은 색쟁이 아이디 확인 가능하고, 저격이나 스트리머라면 저격이 있을 수 있죠. 단점이라면 못 보고 죽었을 때 저격당했거나 이랬을 때 이게 사람인지 유캐브인지 구분이 안 되죠. 그리고 뉴비들은 PMC를 봐도 구분을 못하죠. 그래서 요게 이제 좀 단점이다. 생김새로 고인물들은 구분이 가능한데, 그리고 hideout에서 이제 일부 재료가 영구 사용으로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hideout 많이 쓰신 분들은 사두시고, 스폰율 하락이 있다는데 그만큼 가격이 올랐다가 영구적이라서 살 사람 다 사면 내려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오면 영구 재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만약에 제작해야 될 게 있다 그러면 미리 갖고 있는 게 좋고, 지금은 아마 가격이 조금 올라갈 예정이에요. 지금 툴셋이 그렇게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툴셋이 10만 원이네요. 근데 이것도 결국 1인당 한 개 장만하면 끝인 거잖아요. 사실상 1인당 한 개씩 장만하면 끝인 개념이라서 가격이 뭐 얼마나 오를지는 좀, 게다가 지금 세기 중반 후반이라서 사실상 뭐 얼마나 내려가겠냐 이런 느낌이 있어요.
크.
그래서 지금 프레임이 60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죠. 제가 그 별장만 들어가면 프레임이 50프레임대로 내려가거든요. 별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액션. 더블 액션 있네? 연사되네. 더블 액션. 더블 액션이란 게 있네요. 자, 프레임 55프레임. 일단 DLSS 효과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40프레임대까지 내려오고. 자, 퀄리티라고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요. 울트라 퍼포먼스로 그래픽카드 사용량이 오히려 더 줄어들고 있고, 올라가야 돼요. 이게 막 40%, 50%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오히려 줄어들고 있고. 자, DLSS 이번 패치 결론입니다. 제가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결론이 뭐냐면, 4K 쓰실 수 있는 분, 프레임이 예를 들어서 원래는 한 60프레임 나올 건데 그 그래픽 사용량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래픽카드 로드율 이걸 줄여주는 패치예요.
이번 패치 그 DLSS 패치는 그래픽카드 로드율을 줄여주는 패치라서 성능에서 요 퍼센트가 높은 사람들한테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4K를 쓰실 분들. 4K를 쓰면 GPU 사용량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러다 보니까 GPU 사용량을 막 100% 가까이 차지하면 안 좋으니까 이런 분들이 효과가 있고, 두 번째로는 CPU는 괜찮은데 글카가 안 좋은 분들은 분명히 로드율이 좀 높겠죠? 그래서 이번 패치 DLSS 패치는 글카가 안 좋은 분들이나 4K를 쓰는데 글카가 안 좋으니까, 안 좋다기보다 그만큼 성능을 못 따라가니까 로드율을 낮춰줘서 원래는 뭐 80%가 떠야 되는데 이게 70%, 60%가 뜨면서 좀 좋아진다. 저는 효과를 못 받아요. 왜냐면 평상시에 글카 사용률이 20%예요. 그래서 저는 효과를 못 봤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지금 뭐 글카 사용률 58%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로딩 때만 이렇고 인게임 딱 들어가면 20% 사용률, 30% 사용률 이 정도 나옵니다. 인게임에서. 아, 지금 글카 로드율 높은 이유가 제가 하도 답답해서 2배율 샘플링해서 그런 거예요. 2배율 샘플링 안 하면 24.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